안녕하세요. 오늘 저는 십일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. 저는 지금 이 송추 쪽에 있는 안상철 미술관에 왔습니다. 안상철 미술관은 이번 기획전은 안상철의 채색 문이나 모란이 피기까지는 전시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. 전시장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여기 첫 번째 그 여기 좀 보여주는 작품들은 그 안상철 선생님의 그 작품이죠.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일찍이 이런 나무 등걸이라든지 이런 오브제적인 거를 우리 동양화 한국화에 접목시켰던 정말 우리 한국화의 새로운 이런 작품, 어떤 그 한국화의 세계를 모색해서 또 이렇게 활동을 해오셨던 선생님이죠. 그래서 여기에 이런 오브제로 만들어진 이런 작품들이 있고요. 어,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지요. 이번에 와서 미술관에 왔더니 이번에 또 미술관에 이렇게 부분적인 벽면이라든지 이런 또 칠을 하고 그래가지고 미술관이 전에보다 훨씬 더 산뜻해졌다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전시장 분위기가 많이 좋아졌습니다. 여기 이번에 전시를 기획한 우리 김철효 관장님을 통해서 이번 전시의 의의라든지 이 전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. 안녕하세요, 관장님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전시 축하드리고요.
음.
또 이렇게 전시 꾸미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 이번 전시 의의하고요. 잠깐 설명 좀 해주시죠.
네, 이번 전시는 어, 저희 미술관에서 소장하고 있는 소장품 중에서 어, 많지 않은 작품 중에서 그 모란을 중심으로 한 그 안상철의 그 채색 문인화, 그리고 어, 요 채색 문인화는 칠십 년대, 팔십 년대 주로 그리신 거고요.
네. 예, 예. 네, 네. 네.
그 이전에 육십 년대 그 사군자 문인화도 많이 있습니다.
예. 예.
그래서 요거를 이원적으로 나눠서 이쪽에는 지금 채색 문인화 쪽으로 모란 중심으로 해서 어, 또 백매화라든가 목련이라든가 이런 채색이 강한 그런 문인화를 안상철 선생님이 그리신 것 거거든요.
예. 예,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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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요거를 지금 한쪽 전시실에 하고 저 아래쪽에는 육십 년대 그 수묵 담채화 문인화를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두 파트로 나눠서 전시를 했습니다.
네. 예. 예.
이 그 채색 문인화의 그 특징이라고 할까, 이거는 어, 안상철이 이제 원래 그 전통을 현대화하는 걸로 어, 유명하신 분인데 전통적인 화선지를 안 쓰고 그 종이에 대한 여러 가지 실험을 하셨어요.
네. 네, 네. 네.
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 같이 이렇게 그 갈색 나는 크라프트지, 예, 일종의 포장지 같은 거죠.
네. 크라프트지, 예.
예, 그 종이에다가 화선지에서 볼 수 있는 느낌과는 상당히 다른 그런 채색을 이제 실험을 하셨어요.
네. 예, 예. 예.
그래서 그, 어, 수묵 담채화에서처럼 이렇게 선이라든가 동양화에서 중요한 그 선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채색을 위주로 해가지고 어, 채색이 서로 얽히고 설킨 그런 추상적인 느낌.
네. 예. 네. 네.
그래서 채색이 또 굉장히 강렬하고요.
예.
그래서 어, 특히 이제 그 문인화 앞에다 채색을 붙였습니다. 그래서 채색화와 문인화를 어, 같이 결합시킨 그런 그 컨셉을 가지고 안상철 선생님도 그걸 설명을 하셨어요.
예. 네. 예.
그래서 이제 그런 작품을 위주로 해서 전부 했고요. 어, 이 시기는 이제 그 아까 보셨던 그 오브제 작품하고 시기적으로는 거의 같은 시기입니다.
네. 네.
그런데 안상철 선생님이 오브제 한편으로 이런 그 모란 문인화, 채색 문인화를 하셨어요.
네.
그래서 이번에 특히 이 크라프트지에 하셨던 그, 어, 기법을 이번에 그 직접 보여드리기 위해서 안상철 선생님이 제자분 되시는 몇 분을 초청을 했어요.
네. 예. 네. 예, 예.
그래서 이 크라프트지에 그리는 채색 문인화 기법을 시연을 했고요.
네.
그래서 그걸 전시장에다가 지금 저쪽에다가 전시장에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
예. 예, 예. 네. 여기 지금 보니까는 뭐, 영상에 이승철 선생님, 뭐, 오숙환 선생님, 이런 분들이, 어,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신 것 같으네요.
네네. 예, 예, 예. 네네.
예.
지금 이렇게 나누는, 이야기 나누는 대담 형식을 하나 진행을 했고요.
음, 예.
또 한쪽으로는 그, 저기, 부산에서 일부러 올라오신 그 김수길 선생님. 그분도 제자이고요.
네, 네. 신라대 교수였던 분. 네.
네네네. 그리고, 어, 송수련 선생님, 이런 분들이 이제 직접 크라프트지에다가 아교를 칠하고 채색을 하는 그런 그 시연을 해주셨어요.
아, 예. 네. 아, 네.
지금 조금 있어야 나올 것 같은데, 그거는.
네.
예. 그래서 그렇게 두 가지를 이번에 그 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두 가지를 프로젝트로 진행을 했습니다.
네. 저기 김성주 선생님도 보이네요.
네, 김성주 선생님.
<laughs> 네.
예, 예, 예.
네.
예. 그래서 이제 그 개념적으로는 미술사 하시는 분들이랑 화가분들 몇 분 모셔서 얘기를 나눴고요.
네. 예.
그래서 어, 그것도 지금 어, 코로나 시대인데 이렇게 만들어서 소통을 잘 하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고요.
네. 예, 예. 예.
그 다음에 이제 시연하는 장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좀 기다릴까요?
네. 그래서 그 안상철 선생님이 그 현대화의 현대 차원전 그 그룹을 통해서 그 뭐 제자분들이 같이 우리 한국화의 새로운 이런 거를 모색했던 그런 단체로도 또 기억이 되네요.
네네. 예. 예, 예. 네. 그렇습니다.
네.
네네.
좀 밑으로 내려가 보시죠.
아, 예.
예.
그리고 지금 저쪽에는 그 이 채색문인화라는 것이 이제 기법적으로 그런 특이한 방법을 썼기 때문에 특히 화선지처럼 스며들지 않고 그 아교 위에서 물감이 서로 어우러지는 이런 효과가 마치 추상화처럼 굉장히 강하게 두드러지거든요.
네. 네. 예. 네.
그래서 그거를 좀 관객들에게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대형 화면에다가 예, 이렇게 그 확대를 해서 그럼 추상 느낌이 강하게 보이지 않습니까?
예. 네. 예. 예.
그래서 저런 효과를 어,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
예. 네. 아, 이번에 이게 작품과 플러스 이렇게 영상으로서 이거를 또 확대하고 해석하고 그래서 더 입체감 있게 이게 관람자들한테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밑으로 내려가시죠. 예, 예.
네. 아, 여기 조금 시작이 되는.
<laughs> 여기 사군자라고 해야 되나요?
네.
여기, 이거 병풍.
예. 예, 이 매화병풍은 아, 안상철 선생님이 천구백육십 년대, 예, 육십 년대에 주로 수묵담채화로 문인화 사군자를 많이 하셨죠.
네. 네. 예.
그래서 이 사군자하고 저쪽에 채색하고 두 가지를 대비돼서 비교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꾸몄습니다.
예. 음.
그래서 이쪽 벽에는 지금, 어, 전체가 다 수묵 담채화로 그린 작품들이고, 어, 좀 전에 보신 저 모란 쪽은 수묵이 아니라 채색 수묵화, 그러니까 채색 문인화, 예, 그쪽으로 보여드렸습니다.
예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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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 저 위에 저걸 한번 좀 담아볼까요?
음. 예.
저기 기법이, 예, 아교를 칠하고 그 위에 그 물감을 번지게 해서 자연스럽게 섞이는 그런 효과를 만드시는 장면을 직접 시연하고 계십니다.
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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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작 기법에 대한 시연을 우리 후배분들이 이렇게 보여주고, 제자분들, 예.
네네. 제자분들이. 예, 예, 예. 예.
이쪽
예.
영상으로,
네네. 추상적인 성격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했고요.
네.
여기에도 별도로 특별한 네, 공간이 마련이 돼서요.
예, 예, 또 하나의 전시가 있습니다.
손, 관장님 내려가시죠.
예.
이거는 기록하고 기억하다, 이런 안상철 나희균 아카이브 전, 전시입니다. 우리는 사실 기억이라는 거는 한계가 있고요. 기록을 해서 기억을 해야 더 정확한 어떤 사료가 되고 역사적인 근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기록하고 그거를 기억하다, 이렇게 타이틀을 잡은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지금 이 전시는 별도 공간에다가 이제 좀 지속적으로 거의 상설전처럼 해가지고 어, 아카이브를 실제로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되면서 동시에 전시도 할 수 있게 이렇게 마련한 겁니다.
예. 네. 네. 예. 예.
그래서 이제 이쪽 벽에는 어, 이 안상철과 나희균 두 부부가 어, 연대에 따라서 이렇게 활동을 변화해 나간 이런 거를 담았고요.
네. 예.
그리고 사진이 예, 많지는 않지만 예, 사진들을 쭉 붙여서 어, 이해하시도록 그렇게 했습니다.
예.
그래서 전체적인 이 구성은 어, 사진과 신문 기사들로 해서 전체적인 그 시대의 특징을 윤곽을 잡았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저 위쪽으로 가면 어, 이 미술관은 그 안상철 선생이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너무 일찍 돌아가셔서
네. 네, 네. 그때 몇 세셨어요?
그러니까 어, 구십삼 년에 돌아가셨으니까 대학 정년 퇴직하시고 곧 그 돌아가셨어요.
예. 아, 예, 예, 예.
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워서 이제 나희균 작가가 남편을 기리기 위해서 제자분들하고 같이 세운 전시장이고 전시고 어, 미술관이고 또 아드님이 직접 설계하신 미술관이기 때문에 예, 아주 그 의미가 큰 곳이죠.
음, 네. 예, 네. 네, 네. 네, 네.
그래서 그, 그곳에서 한 전시는 대체로 이제 안상철과 나희균을 관련된 그런 전시를 많이 하고 있고요.
네. 예.
그래서 그 미술관 전시도 저기다 간단하게 볼 수 있도록 만들었고, 그리고 예, 예, 예.
예. 잠깐 제가 이렇게 여기를 스케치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우리 미술계에서 안상철, 나희균 선생님은 사실은 좀 더 연구되고 평가돼야 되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 그 안상철 선생님 같은 경우 일찍에 국전에서 어, 부통령상, 대통령상 정말 국전에서 수상 작가로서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으셨고, 그 이후에 그 한국화의 새로운 길을 모색하기 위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오브제라든지 이런 나무 등걸 뭐 이런 거를 도입하면서 한국화의 새로운 길을 열어갔었던 분이고요. 또 그 나희균 선생님도 일찍이 그 프랑스 유학을 가셔가지고 그쪽에서 활동하면서 나중에 철판, 철선 또 네온 이런 거에서 굉장히 여류 작가로서는 앞서갔었던 사실 이런 분들인데 우리가 그 미술계에서 좀 더 관심을 두고 또 이렇게 연구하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. 또 나희경 선생님은 지금 그 환기미술관에서 지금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그 두 분의 아카이브를 볼 수 있는 공간인데요. 김철효 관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는 또 아카이브 공간이면서 전시 공간으로서 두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공간입니다. 그래서 좁은 공간을 더 활용할 수 있고 또 여기에 지금 아카이브를 전시할 수 있는 이런 진열장 이런 걸 준비를 해서 이렇게 또 안상철 미술관이 새롭게 날로 더 이렇게 발전 쇄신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여기 선생님의 그 유품 이런 것들이 예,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관장님 감사드리고요. 지금 그 안상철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는 소장품이 대략 어떻게 되죠?
어, 제 소장품 숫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
예.
예, 안상철 선생님의 경우는 이제 그 미술관이 세워지기 훨씬 이전에 독전과 이런 그 큰 전시에서 좋은 작품들은 다 이미 너무 유명해져서 큰 미술관으로 다 가 있고, <laughs> 예.
네. 네. 네.
그리고 다른 많은 좋은 작품들도 대부분, 대부분 그 외부, 어, 외부인들이 전부 소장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미술관은 사실 이번에 전시한 그 작품들이 음, 뭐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정도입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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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예. 예.
네.
이상 안상철 미술관에서 김달진이 말씀드렸고요. 주변에 그 여러 가지 풍경, 가을 풍경이 좋습니다. 그래서 안상철 미술관에 오셔서 많은 전시 봐주시고요. 강추합니다. 이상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.